꼬몽이랑 뭐 하는 거예요?
애정행각.
애정행각? 꼬몽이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 않은데?
부비부비.
꼬몽이 좋아하지 않는데? 저봐, 꼬몽이 싫어하는데? 표정 봐. 나 좀 구해줘 하는 표정이야. 꼬몽이 싫대. 저 표정 좀 봐. 제 표정.
아이, 좋아. 엉덩이, 엉덩이.
뭐 자기만 좋았어. 꼬몽이의 저 어이없는 표정.
있잖아, 저거.
아니야, 어이없는 표정이야.
고등 고구마 하고 가냐고?
<laughs> 아니야. 뭐지 저건?
한 번 더 해줄까?
<laughs> 꼬리 흔든다. 도망가. 꼬몽이 싫어. 꼬몽아, 머리를 물어라. 당신만 좋아하는 것 같아. 꼬몽이는 안 좋아해. 전혀.
이씨, 얼굴에 침 뱉어.
<laughs> 욕한다.